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그림 봐야죠 또.
전시장? 하지 마! 뭐야? 아, 이거 뭐야? 아이, 이거 진짜 코 골고 잘 것 같아.
아, 아, 아. 자, 엄마. 엄마, <laughs> 진짜 잤다.
강나미.
춥다. 비가 올 때는 쉬고 싶다. 그지?
오늘 또 비가 오네요.
어, 그니까요.
오늘 어머님이랑 데이트하기로 했잖아요.
아, 오늘, 오늘 엄마가 행복할 수 있도록. 옛날에 그 하와이 갈라 그랬다가 안 갔잖아요. 그 느낌으로 해서 그 느낌 그대로 좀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거를 제일 뭐라 하더라고, 나한테. 뭐라 하면서도 좋아하더라고. 안나요, 그러면 안 되지. 근데 재밌었어. 이렇게 다 이렇게 하니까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도 지금 엄청 준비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아, 지금은 난리 났죠. 뭐 어제부터 뭐 사우나 가고 막 어, 난리 났어. 왜 촬영하기 전에 사우나 가는지 모르겠어요.
어, 오신다. 엄청 단정하고 너무 이쁘시네.
무슨 비 오는 날 데이트 한다고. <laughs>
아니, 너무 파이, 저 죄송한데, 아니, 파이팅 너무 넘치시는 거 아니에요?
오늘 오래간만에 데이트 한다고 해서.
진짜 죄송한데 지금 우리 이십 분 기다렸어요.
어, 그래요? 무슨 또 이십 분이야.
이렇게 이십 분 기다렸어요. 오늘 데이트, 데이트 코스를 우리가 짰어요.
진짜?
어.
또 가다가 또 나 또 길거리에서 또 소리 지르게 하지 마세요.
아니, 아이, 엿먹, 아이, 엿먹게 안 해줘, 우리. 엄마 가자! 촬영하러 가자!
뭐 하는데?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일단 우리 엄마 또 그림 좋아하니까 그림 봐야죠 또.
응. 전시장?
이제 한국에 이제 들어올까 말까 하는 어, 그런 그림들.
어.
그리고 또 이제 에, 가족 사진.
응.
근데 원래 사실 이제 감북이랑 리아랑 상아랑 다 같이 찍으려 그랬는데, 그래서 둘이서, 그래 둘이서 한번 찍은 적이 없으니까.
둘이서만? 그렇다.
궁금한 게 가족 사진 안 찍은 지 오래됐다고 하셨잖아요.
네.
언제 찍고 안 찍으신 거예요, 그러면?
가족 사진은 어렸을 때 찍고 안 찍었잖아, 그죠?
아니, 아들이 뭐 퇴학당하고 막 이러는데 그 시-, 사진 찍을 마음이 생기겠어요? 아유.
우리 한 태학 당할 때마다 찍었으면 다섯 장 있는데, 그지? 만약 나, 남들보다 더 찍었을 텐데.
참, 우리가 옛날에, 옛날부터 이렇게 이러고 많이 다녔어. 아, 진짜 얼마나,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진짜 이상하고 웃기고, 아이고.
아유, <laughs> 아유,
엄마 맨날 길거리에서 화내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진짜 왜 그러는데.
아,
아, 왜 그래, 진짜. 아, 진짜 사람들이 왜 그래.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 야, 따로 가. 사람들 다 웃잖아.
왜?
가자.
엄마, 빨리!
아, 진짜 왜 저러냐.
엄마!
아우, 진짜.
엄마 가자! 촬영하러 가자! 자, 이제 여기서 요새 인기 많은 그런 집이 있어요.
뭐 하는 데인데?
자, 여기.
여기에요.
뭐야, 와인집이네?
네.
음. 안 열리네. 아유. 아유.
자, 엄마 여기에요.
안 믿어.
안 믿어?
이제 안 믿어.
자, 엄마 여기에요. 짜잔! 여기.
안 믿어.
아, 여기야, 여기 엄마. 엄마 여기라고 진짜로. 엄마! 진짜 여기라고.
뭐야, 여기가?
사진관이에요. 요새 인기가 제일 많은 사진관.
이게 여기, 여기서 찍는다고 지금?
젊은 애들이 많이 찍는 가족 사진 같은 거 찍는 거.
뭐 진짜 사진 찍어?
아, 이렇게. 이렇게 사진관.
한번 그럼 저희 찍어볼까요? 가족
그럴까요? 자, 이쪽 가볼까요?
가볼까요?
아유.
뭐야?
일로 오세요.
뭐야? 엄마 별데 다 와본다.
아, 아, 그 들어간대. 예? 아, 여기 들어가래, 엄마. 들어가래. 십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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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십, 십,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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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십.
그래갖고 어디 와?
이렇게. 의외로 봐야죠, 엄마. 의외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의외로 봐야죠, 엄마. 의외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엄마.
아우, 아파.
왜, 왜, 왜.
아우, 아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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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직, 아직, 아직.
아, 뭐, 아야.
아니, 아니. 손 벌려, 손 벌려. 손 벌려, 손 벌려. 아, 아, 아. 오케이.
아우, 나 너무, 아, 나, 나, 뭐, 아우, 어지러워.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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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여기, 여기. 엄마 앞에, 엄마, 엄마, 엄마 앞에, 엄마 앞에, 앞에.
아우, 어지러워. 아우, 어지러워. 아우, 어지러워. 빨리 어디야?
여기 위에, 위에 봐야죠, 위에.
어디 간 분, 이거 나.
여기, 아, 이거, 아니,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아, 나 싫어. 아우, 어지러워. 어머, 어, 나 어지러워.
마지막. 어?
아, 아, 이거 뭐야. 나 어지러워 죽겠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지러워. 나 큰일 났네.
자, 됐습니다.
왜 이렇게 소리가 많이 났어요?
막, 어, 막, 나를 갖고 난리가 났었어. 아우, 어지러워, 아우, 어지러워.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찍고 있어요?
어머, 어머, 되게 웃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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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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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이야. 나 뭐 쥐가 나오는 줄 알았어. 어.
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찍고 있었어요. 엄마 나갔어요. 그래서 혼자 찍었어요. 가족 사진이에요. 이딴 가족 사진이 있어요? 예? 아니, 위로 보라니까 자꾸 이러고 계셔.
아니, 아니, 근데 이런 데 처음 와봐가지고.
아니, 계속 왜 눈만, 아니, 계속 왜 눈만. 재밌죠? 요새 엠지 세대가 이렇게 놀아요.
안 재밌
요즘 엠지들은 나오면은 무조건 데이트 코스처럼 이거 찍고 가거든요.
씨씨티비 사진처럼.
데이트 같지도 않아.
자, 엄마 여기입니다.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뭐야? 뭐 하는?
엄마 차에서 잔 티가 나니까 <laughs> 눈이.
응,
자, 여기가 피카소.
응. 뭐야?
어?
뭐야?
엄마 죄송한데 자다 일어난 티가 너무 나가지고.
응.
<laughs>
아, 어지러워.
어머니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침부터 기가 너무 빨렸는데?
엄마.
어,
그 요새 엠지 세대가 오는 그림 그리는 그림 보고 막 그런 거예요.
음.
엄마가 좋아하는.
어, 근데 이쁘긴 하다.
그러니까 자, 엄마 그래서 아무튼 뭐 우리 가, 옷 갈아입고 어, 할 거 하죠.
귀엽다.
엄마 이제 갈아입죠. 자, 어, 갈아입죠, 갈아입죠.
그래? 어. 여기 뭐 하는 데야?
네?
뭐 하는 데야?
여기가 어, 잘 몰라요.
음. 몰라요?
네, 설명해 주세요, 선생님.
음.
네, 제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여기는 액션 페인팅을 하는 공간이고요.
액션 페인팅.
네, 자유롭게 던지고 뿌리고 쏘고 놓으시면 작품이 되는 공간입니다.
아니, 이거 재미는 있겠다.
물총은 이렇게 던지면 나오고요, 페인트가.
에? 에? 누가 청소해요?
청소하지 않고요. 저희가 이 물감들이 쌓이는 게 그 자체로 작품이 되고 이 공간이 네, 특색 있게 이렇게 꾸며지고 있습니다.
어? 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막 선생님한테 뿌리면 되는 거죠?
네.
진짜 좀.
아이, 재밌게 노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자.
아, 이렇게.
아, 해봐. 에휴, 진짜 내가, 에이. 어머. 어, 좋다. 야, 너 진짜 말 좀 들어, 들어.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야?
어메! 어메!
어머. 야!
고무줄에 묻히면 옷에 물들 수 있다고 조심해요.
고무줄이요?
여기는 고무줄 쪽에.
네네네. 얼굴을 팍 싸.
여기 서로 약간 그림의 주제를 한번 정해보시는 게 어떨지.
<laughs> 잠깐만. 이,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왜 무섭지? 어! 어, 하지 마.
아, 그만.
제발 그만.
제발. 어머니 머리 빨리 떼줘.
이렇게 하면.
강남이 저거. 그러니까.
뭐야? 아, 이거 뭐야? 아이, 기분 나빠. 아우, 뭐야? 아, 진짜 뭐, 왜 그래?
각자 그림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 봐요.
그러니까. 이거 이쪽에 내 거야.
어.
야, 이거 되게 맵겠다.
어머니.
뭐, 하나?
어머니.
어, 엄마. 엄마.
응?
이렇게 마, 마스터드야?
이거 뭐, 뭐야? 나는 진짜 이거 한번 진짜 멋지게 만들어서 나 이거 해, 해보고 싶어.
어머니 약간 어떤 마음으로 그리고 계신 거예요?
이게 강남의 얼굴이다.
그 정도면 죽이겠다는 거야.
아, 어머니의 방식이 있구나.
아. <laughs> 왜 저러니? 어머. <laughs> <laughs> 아우, 진짜.
예술쟁이.
나 이 정도만 하면 괜찮, 지금이 이쁜 것 같은데요? 더 하면 지저분할 것 같아. 응? 아우, 아저씨. <laughs> 어, 여기다도, 어머, 괜찮네.
어? 그럴싸한데?
<laughs> 어우, 너무 재밌어. 야, 너, 어머, 어머, 어머. 어이, 어머, 어머, 잘하네. 자.
야, 강가서.
<laughs>
강가서.
저희 작품 설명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지구의 미래. 지구가 망가진다. 정신 차려라들.
어.
이런, 이런.
네 거보다는 내게 낫다.
이거 설명해줘요.
강남이의 얼굴에 꼬집고 싶고 막 때리고 싶고 뭐 그럴 때 내 마음의 표현인 것 같아.
아, 자주 피 봤으니까 제가. 표현이 잘했네요, 엄마. 엄마가 제또리를 때려서 머리 찌그러졌을 때 피가 찌그러졌을 때.
아, 아, 또 지- 그, 야, 그건 아니지.
그리 제또리로 그거. 기억나지, 엄마? 기억나지? 사실 여기까지는 재미없고 분량 뽑기 한 거고, 지금부터 실제로 엄마가 좋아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뭐.
이동할 건데 이거 진짜 엄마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래?
응.
아유, 나는 안 믿어.
엄마한테 선물 뭐. 있어요. 다음 거기 장소로 가서 선물을 드릴 건데 마사지 의자.
마사지 의자 그런 거는 좋지.
자, 엄마가 몸이 힘들잖아요, 항상. 그래서 마사지 받고 싶다고 하니까 집에서 편안하게 받을 수 있게 마사지 체어를 선물로 해줄 거예요.
진짜로?
엄마 사줄 거예요. 괜찮아?
응, 좋지.
많이 피곤해요?
응.
<laughs> 엄마 힘드니까 휴식하러 가자고. 가서 이제 마사지 체어 사드릴게. 자, 엄마 여기서 사고 싶은 거 골라.
진짜로?
어, 여기가 되게 유명한 브랜드거든? 골라, 골라.
음.
엄마 또 이거 사주면 맨날 코 골겠네, 우리 엄마.
아, 그랬어?
아,
음. 여기 뭐야? 커피숍이네.
커피숍이야, 커피숍.
아니, 커피숍 온다 그랬어? 안마 의자 사러 간다고 안 그랬어?
안마의자도 있잖아, 여기 봐봐. 안마의자도 있잖아, 여기 봐봐. 이런 거, 이런 거, 그치?
음.
근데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안마의자도 할 수 있는 그런. 뭐, 뭐 마실 거야? 응.
엄마는 카페 라떼.
따뜻한 카페라떼 하나랑 따뜻한 아메리카노.
카페예요, 여기?
저희가 카페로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뒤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 세라젬 제품을 체험도 같이 하실 수 있는 공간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마사지 체어 체험을 하면서 맞춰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좋다.
그래서 괜찮다고 하면 또 사서 그런 자리예요.
어, 그래?
카메라가 한 여덟 대 있는데 엉덩이는 계속.
음.
응, 응.
<laughs>
주, 죄송한데 잠 좀, 잠 좀 깨세요. 오늘 데이트가 빡셌어? 왜 그래?
어, 아침부터 너무 그냥
아니 뭐 별 한, 한 게 없잖아 오늘.
왜 한 게 없어?
뭐 했어 오늘?
오늘 많이 했지.
처음에 뭐 했지?
가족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이거, 펜.
전시도 같이 보러 가고.
그림하고 두 개잖아.
아, 그거 힘들어.
차에서 너무 코 골아가지고 매니저가 깜짝 놀랐어.
아, 또 거짓말도 잘해.
괜찮으시냐고 엄마.
아유.
나 뭘. 빨리 이거 앉아서 한번 골라보세요.
어, 근데 참 디자인이 예쁘다.
응. 디자인이 이뻐.
심플하고.
그래서 나 이 브랜드를 좋아해.
어.
어, 완전히 이제 집에다가 갖다 놔도 이제
음, 심플하고 예쁘네.
음.
예.
그래서 엄마가 갖고 싶은 거 봐봐요 한번.
음. 아니, 진짜?
당연하지. 하이.
아이샤.
어, 너, 나 이거, 이거 진짜 코 골고 잘 것 같아.
어?
코 골고 잘 것 같아.
저희 안마의자 제품이고요.
네.
제가 리모컨 같이 보여드릴게요.
오, 깜짝이야.
왜 뭐가?
어, 너, 어, 너,
아, 아 이거 아, 아 이거 누워지네요. 아, 이거 누워지네. 자마이카에서 춤추는 것 같아 지금.
어, 어, 너무 좋다. 음,
또 등이랑 배 쪽에 온열도 같이 들어오게 제가 해드릴게요.
어,
죄송한데, 저 죄송한데 진짜 잘 것 같아요, 우리 엄마.
어, 너무 좋아. 음,
저는 안 해주시나요? 죄송. <laughs>
어, 어,
아, 그래 이 제품이 목을 이 브랜드가 목 목이 좋아, 목이.
어, 진짜 되게 좋다. 어, 야, 이거 진짜 사주는 거야?
너무 좋다.
응? 아들, 아들 물어보잖아.
이게 따뜻하네. 이게 이게 배를 엄청 따뜻하게 해주네. 사장님 이거 어떻게 목망해요?
목이랑 어깨에 모드가 있어서 이쪽으로 해드릴게요.
네네네. 그것만 좀. 아니, 핸드폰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지금 풀어야 돼요, 항상 이렇게. 아, 네, 너무 좋아요.
목 어깨 괜찮으세요?
저 항상 이거 받을 때 목만 받거든요.
진짜 마사지 제대로 해준다. 어?
어, 이거 목이 좋아. 엄마 웰카페가 전국에 있대. 동네마다 있대, 거의.
어, 이거 동네마다 있으면 참 좋겠다.
왜 만들게 된 거예요, 이렇게?
카페가 이제 언제든지 좀 편하게 오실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이 카페 이용하시면서 편하게 오시기도 하시고 또 저희 제품도 좀 편안하게 사용을 해보시라고 이렇게 카페를 또 운영을 하게 됐고요. 좀 건강을 위한 제품이잖아요.
네.
이런 제품은 또 써봐야 직접 아실 수 있어요.
그쵸?
저희는 써보면은 고객님들이 아, 이거 진짜 좋은 제품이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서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아, 자신감이 있어서. 이 의자 자, 이 의자 자체가 디자인이 이뻐. 심플하고.
인테리어적으로도 되게 좋아.
근데 뭔가 마사지 체어 느낌 아니야, 그치?
옛날에 이렇게 집에 안마 의자 있으면 너무 크고 좀 너무 할머니 방 같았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좀 부담스러운데. 일단 위에도 있다고 하니까 엄마 위에도 한번 볼까요?
위에도 있어?
어, 위에, 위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대요.
일 층에서 하셨던 건 이제 안마의자 제품이고요. 이 층에서 이제 체험존으로 올라오셨는데 이게 이제 덧신이에요. 신발 벗으시고 양말 위에 한쪽씩 한쪽씩 신어주세요.
벗으시고? 아, 아,
다리 마사지기가 있어요. 장화처럼 그냥 쭉 올려서 한쪽씩 한쪽씩 신어주시면 되시고.
아. 아, 에? 에? 에, 거기 들어가네요? 엄마. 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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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잤다. 엄마. 그래도 촬영인데. 엄마야. 엄마? 왜 이렇게 자지? 오늘 하루 종일?
아침 열 시부터 왜 이렇게 자지?
체험 끝났습니다. 제가 이제 정리 도와드릴게요. 천천히 위쪽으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어, 나 일어나기 싫은데. 음. 이것도 좋다, 진짜.
그러니까 두 개 다 좋다.
음, 음.
어떤 게 좋아?
만약에 우리 집에 논다면 밑에 거.
밑에 거? 아까 이거라며. 고민이 되네, 엄마가.
아니, 이거, 이것도 좋은데 진짜 고민이 돼.
고민이 고민이 되네. 고민이 되네.
음, 음.
오늘 못 고르겠네.
왜?
어?
골라.
집에서 사이즈도 재봐야 되고. 인테리어 내일 와?
사이즈 안 재봐도 돼. 아니, 그냥 밑에 걸로 사.
아니 아니.
아유, 항상 말뿐이야.
아니 근데 고민하고 사야지.
얘 안 사줄 줄 알아서 내가.
아니야. 사주는데 아마도 한 번에 결정하는 게 아니라 집에 맞게.
사줘. 음, 음.
그리고 여기가 언제든 올 수 있어. 언제든 와서 체험, 커피도 먹고 이렇게 다 체험을 다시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좀 갖고 싶긴 한데.
음. 알았어? 응, 이거 진짜 좋지.
음.
아니, 나는 이거 오늘 사주는 줄 알았더니 엄마가 그러면 집에 가서 그거 다 좀 보고.
엄마, 다른 사람도 자고 있어.
아, 그래.
어.
그래, 다음에 사줘.
자고, 자고 있다고. 주무시고 계시니까.
아, 그래.
봐봐요.
몰랐지.
주무시고 계셔.
안 계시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야, 꼭 사줘.
주무시고 계셔.
응.